네, 할렐루야. 오늘은 하나님 정말 당신이십니까? 16번째, 17번째 챕터를 나누고 다음 시간에 세 챕터 하면서 마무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갈라피가 집으로 돌아오다라는 제목이 잡혀 있는데, 칼라피라는 형제는 처음부터 남태평양에서 자라난 아주 유망한 YM 청년, 넥스트 리더십으로 생각되어진 그런 아주 훌륭한 재질이 있는 형제였는데, 가정의 문제가 많이 생긴 개인적인 얘기를 이 챕터에 집어넣었어요. 공동체 전체에 개인적인 인생의 롤러코스터 타는 거 집어넣었다는 것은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하나님은 그런 부분을 어떤 마음으로 함께하기를 원하는지, 또 그래서 공동체적인 정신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드러나는지에 대한 좋은 이야기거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이야기를 YM이 하나의 음성 들으면서 세워진 과정 안에 이 이야기, 개인적인 사소한 삶의 이야기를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코 사소하지 않고 하나님은 어떻게 한 사람을 어떤 식으로 인도하시는지, 또 단체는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한 그런 마음들이 또 숨어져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칼라피, 태평양 연안의 젊은, 굉장히 젊은이었고 출신의 젊은이였고 전략적인 훈련, 그리고 YM이 꿈꾸는 것에 대한 아주 중심 인물처럼 여겨졌던 그런 오사카에서 많은 또 일을 함께했던 그런 형제인데요. 타프라는 자매랑 결혼했는데 문제가 많이 생겼습니다. 여성 문제, 가정이 깨지는 과정 안에 예수전도단 내 중보기도자의 역할을 했던 조이 도우슨과 또 로렌 커닝햄도 울면서 기도하고, 그런 과정 안에 이들이 어떻게 돌아오는지에 대한 이야기, 칼라피가 어떻게 돌아오는지에 대한 얘기가 아주 드라마틱하게 전개를 해놨습니다. 기도한 그 순간에 칼라피는 총을 들고 또 술집에 앉아있고 또 마약 파티를 하려고 하는 그런 삶의 분위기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느닷없이 어떤 소녀를, 쫓기는 소녀를 보내서 두렵다 그러고 나는 죽을 것 지옥에 간다 하고 하나님 제발 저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하는 이상한 해프닝이 이 칼라피에게 계속 나타나고, 또 마음이 딱딱해서 이미 가정은 갈라졌지만 하나님은 칼라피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다가오시는 그런 얘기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235페이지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어요. 갑자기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 칼라피는 그 말씀을 귀로 똑똑히 들을 수 있었고 온몸에 땀이 흐르기 시작했다. 칼라피, 주님께서 부드럽게 말씀하셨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그보다 더 어려운 것이 꼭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는 것이다. 나를 따르기 위해 내가 지불해야 할 대가는 나를 따르지 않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보다 훨씬 적은 것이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에 뭐 더 고생할 것 같다는 착각을 하고 있는 생각을 돌이키죠. 그리스도인이 안 되는 것이 더 어렵다라는 그런 인식의 전환을 하나님께서 시켜주면서 하나님의 따르는 것에 대한, 기꺼이 따르는 것에 대한 결정을 하는 그런 음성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칼라피가 개인적으로 도망다니다가 그런 하나님의 말씀들, 중보기도자들의 특별한 초자연적이기까지 한 그런 개입들, 하나님의 마음들을 확인한 이후에 이러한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5개월의 망나니 생활을 청산하고 돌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신다면 그것으로 좋게요. 얼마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이대로 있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회복 과정에 지켜보는 시간을 이들이 가졌다고 합니다. 공동체가 그를 위해서 계속해서 신실하게 기도했고 또 좋은 자매를 만나서 예수를 따르는 것에 대해서 다시 시작함과 동시에 가정도 시작이 되어집니다. 예수 안 믿는 자매와 결혼했는데 이 자매가 로렌 커닝햄 집을 방문해서 같이 식사하면서 예수를 영접하고 칼라피의 인생은 점점 사업에서도 살아나고 드디어 이제 YM 안으로 다시 깊이 들어와서 섬기면서 그동안 일어났던 일들 솔직하게 죄고백과 용서를 공동체에 구하면서 이 안으로 더 깊이 들어와서 원래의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뿐만이 아니라 플랜을 다시 재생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240페이지에 보면 만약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 한가운데 있는 것이 사역을 하는 조건이 된다면 우리 중 몇 사람이나 자격이 있을까? 다행스럽게도 우리가 실패할 때도 하나님은 그가 주신 은사들과 부르심을 다시 취해 가지는 않으신다 하면서 품어 안고 회복하고 하는 그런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오늘 17 이 챕터에서는 배를 포기하지 말라라는 그런 또 제목이 잡혀 있는데, 마치 이런 개인적인 삶의 과정처럼 예전에 YM은 마오리라는 이 귀한 이 배를 살려고 그러다가 이 배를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귀하게 생각했던 마음 때문에 실패한 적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걸 살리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배를 향한 mercy ship, 사람들을 복음을 전할 뿐만이 아니라 가서 구제하고 또 복음과 먹을 것, 의료를 통해서 많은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 꿈에 대해서 다시 포기하지 말아라 하는 그런 내용의 배를 포기하지 말라라는 챕터인데요. 그건 아주 재밌게 풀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드라마틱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구나라는 거를 아주 YM 내의 어떤 정신처럼 얘기할 수 있는 음성 듣기의 진수가 여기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나오는데, 토론토에서 폴 아인스워트라는 사람이 갑자기 들이닥쳤습니다. 어떤 환상을 보았다라고 말하면서 이야기를 전개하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며칠 전에 토론토의 한 기도 모임에 참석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의 눈앞에 남태평양 지도가 나타났고 그가 보는 환상 가운데 하얗고 커다란 배가 떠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그 배는 하와이 섬들로부터 출발해서 남쪽으로 향하는 것처럼 보였다라고 하면서 이 배에 대한 환상을 갑자기 이 형제에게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44페이지 밑에 보면은 배가 태평양을 통과할 때마다 부흥이 일어났고 수천 명의 남태평양 연안의 섬 주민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고 또 그들 자신이 전도자가 되어 동남아시아, 인도, 중국까지 갔습니다. 수백만 명의 주님을 알게 되었지요. 이 환상은 2시간 동안이나 계속되었다라고 이 사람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어떤 기도 중에 어떤 감각이 들었다 수준이 아니라 아예 필름처럼 화면에 환상을 2시간을 봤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주님, 지금 제가 무엇을 하길 원하십니까? 라고 했더니 그가 하나님께 물었을 때 대답하기를 하와이로 가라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아인트워트 씨는 하와이에 아는 사람도 없고 어떻게 순종했는지도 모르는데 친구한테 얘기했더니 혹시 이 사람이 당신한테 도움을 줄 수 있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이름 한 자를 하나를 써줬다는 거예요. 그의 이름이 종이 쪽지에 보니까 로렌 커닝햄 이렇게 써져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전혀 앞뒤 사정과 이야기를 모르는 이 아인트워트라는 사람이 하와이를 찾아왔고 그 얘기를 다 했을 때 로렌 커닝햄은 가지고 있는 마오리 배에 대한 기억이 있잖아요.
그래서 막 눈물이 쏟아질 것 같은 감동이 들었고, 이거 하나님이 다시 하라고 하시는구나라는 거를 감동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245페이지 밑인데요. 하나님이 이제 어떻게 배를 현실화시킬 것인지에 대한 기대감에서 큰 웃음을 웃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네. 아, 오, 하나님 뭔가 다시 시작할 것 같구나 하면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다 기쁨 안에서 웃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어머니가 주신 팻말이 있었는데 배를 포기하지 마라라고 쓰여 있는 그런 팻말도 있었다라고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니, 놀랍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쌍둥이에 대한 이때 중보기도자들이 봤는데 잃어버린 꿈, 다시 태어나는 꿈, 1977년 7월 7일 7분간의 남자 쌍둥이 둘을 낳는 실제적 스텝 중에 그런 사람도 있었고, 이런저런 환경 안에서 이런 이야기가 계속해서 주님이다, 주님이다라는 거를 말하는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과거에 한번 실수가 있었고 지금 인도함이 있는데, 여기에서 저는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248페이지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실패를 통해서 자기들이 하나님이 인도하셨지만 실패할 수 있다라는 경험을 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또 인도하신다는 믿음에 대해서도 확정이 되다 보니까 이 신중함과 담대함 사이에 균형을 이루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사역을 하다 보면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는 계속해서 음성 듣고 따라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는지라 지금 여기서 역사하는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사람들 항상 이 두 가지 균형들을 잘 맞춰야 된다 생각해요. 248페이지 중간 부분에 내용을 제가 잠깐 얘기를 하면, 돈이 알아차렸을지 모르겠지만 그 순간 배 위로 오르고 싶지 않았다. 내가 너무 흥분할지도 모르는 것이 문제였다. 마오리의 경험 이후 절대로 또 다른 금속 조각을 숭배하고 싶지는 않았다. 나는 주님이 돈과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도록 완전히 맡겨놓았다. 그것이 개인적으로 마오리를 통해 배운 영적인 신중함과 폴 아인스워트스의 비전을 듣고 가진 담대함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일이다. 우리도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저는 이런 구절들이 마음에 확 이렇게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참 이게 지혜로운 균형이다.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듣고자 하는, 어떤 사람은 실패하고 나면 아이, 그 음성은 필요 없다. 아이, 들을 가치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너무 나이브해서 모든 감각을 다 주님께로부터 왔다 생각하고 자기 욕심을 관찰하지도 않고 막 달려가다 실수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그런 성숙함들에 앞으로 나갔으면 좋겠고요. 이러면서 이런 과정 안에 YM 내부 안에서는 함께 살 사람들, 간사들의 모임들, 지금도 1000여 명 가까이 in and out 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를 일궜는데, 이런 YM 설립 정신들을 마련해가는 그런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데요. 좀 마무리하면서 253페이지 이 대학에 대한 꿈에 대한 얘기를 해요. 대학교가 생겨서 선교 현장의 사회의 각 영역 세계관을, 복음적 세계관을 가진 청년들이 길러지고 온 세계 열방으로 나가는 새로운 파도를 일으키는, 실제로 우리가 대학 다닐 때 1990년대와 80년대 후반에는 정말 많은 역할을 했어요. 정말 이 세계관 운동, 복음 운동 강력하게 일어나는 그런 도구로 U of N 열방대학이 사용을 받았는데 이들이 그런 꿈을 꿨다는 거죠. 예. 그러고 그 가운데 보면 이 과정 안에 돈을 좀 누가 준다 그러니까 아르헨티나의 전도 여행을 하나님 가라고 말했는데 돈을 준다고 하니까 해결을 빨리 할 것 같아서 자기는 가는 도중에 잠깐 들렸다 가겠다라고 팀을 먼저 보냈는데 그때 오는 교훈에 대한 것도 좋은 또 교훈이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은 가 있으라 그랬는데 요거 해결하고요 라는 그런 일에 대한 집착 때문에 그걸 했다가 팀 전체 분위기가 좀 어색하게 된 얘기를 해요. 그게 뭐냐면 그래서 배운 것들이 이 오늘 챕터의 마지막이면서 오늘 강의의 이 클립의 전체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그건 제가 직접 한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253페이지 마지막인데요. 대학교 설립에 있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할 우리의 관심은 더 심각한 면에서 위협을 받았다. 하나님은 내게 아르헨티나에 있으라고 말씀하셨다. 나는 아주 분명히 그 지시를 들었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하는 대신 결국 돈을 따라갔던 것이다. 인도하심을 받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도자와의 친밀한 관계다. 라는 표어를 벽에 달고 있었다라면. 이게 오늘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인도하심을 받았으면 또 내가 내 힘으로 또 풀려고 그러고, 인도하심을 받았으면 또 될 거라 믿고 막 내 힘으로 풀려고 하는 그 과정 안에 욕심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했던 그런 것에 대한 마음들을 좀 내려놓으면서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인도하시는 분과의 친밀한 관계다. 또 가라 그러면 가고 머물라 그러면 머물고 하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일중심적인 사람들 이걸 참 이해하기 어려워요. 근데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마음을 먼저 하나님과 연대하고 친밀한 관계 안에서 이 일들을 풀어내기를 하나님 원하신다는 것.
인도하심의 첫 번째 목표는 우리를 예수님과 더 친밀한 관계가 되도록 이끄시기 위해서다. 다른 모든 목표들은 부차적인 것이다. 하나님이 배나 대학교와 같은 도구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 우리는 특별히 조심해야 한다. 도구들 자체가 문제는 아니다. 그러나 주님의 자리를 그 도구들이 차지하는 것은 커다란 비극이다. 예, 우리가 대학교, 배, 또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욕망들, 건강하고 정당한 욕망일조차도 그런 친밀함의 시간들을 잃어버리면 언제든지 그건 고철덩어리가 될 수 있다는 것. 교회도 마찬가지겠죠. 네, 교회도 마찬가지. 그래서 주님과의 친밀함 안에 늘 달려가는 우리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Good day. 할렐루야.
감사합니다.